쑥쑥 체조 근육 늘리기. 친구들, 이번에는 근육 늘리기 한번 해볼게. 수건 꼭 챙겨주고 위로 쭉, 오른쪽으로 한 번, 왼쪽으로 한 번, 오른쪽으로 한 번, 왼쪽으로 한 번. 이번에는 수건을 뒤로 해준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쭉, 왼손으로 쭉. 자, 반대쪽, 반대쪽도 한번 해볼게요. 오른손으로 쭉 아래로 당기고 왼손으로 쭉 위로 당겨주세요. 쭉쭉쭉쭉쭉쭉. 네, 잘했어요. 이번에는 수건을 위로 들어준 상태에서 둥글게 둥글게 잘하고 있어요. 반대쪽 둥글게 둥글게. 네, 친구들 잘했어요. 안녕.
웅진 스마트올.